자, 세 번째 발가락 정 가운데 맞춰보세요. 네, 다시 네, 숨을 내쉴 때 머리 숙이고 가슴 숙이고 두 손 페달 짚어 꾹 눌러줘요. 꾹 눌러보세요. 네, 그렇죠. 자, 올라오시되 척추와 골반, 어, 다리가 구십 도가 되는 높이까지만 올라와 보세요. 유지. 뒤통수도 천장을 향하게 등 펴주시고 옆에서 봤을 때 기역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네, 그렇죠. 다시 내려가고, 내려갈 때는 척추를 말거나 또는 펴 있는 상태로 통으로 가도 좋습니다. 다시 좀 전 높이까지만 올라와 보세요. 등 더 펴주시고 다시 눌러주고. 그렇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등 펴주시고 척추 길게. 네, 그렇죠. 다시 내려오고. 이제 이번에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그 높이까지 올라오세요. 그러면 처음보다 높이가 더 올라갈 겁니다. 골반 조금 낮추고 상체를 더 세워보세요. 네. 무릎 사이는 좀 더 벌려주기, 좀 더 올라와도 괜찮습니다. 약간 사선으로, 그렇죠. 다시 내려가기, 꾹 눌러주고 다리도 펴보세요. 다시 다리 접고 척추 펴줍니다. 살짝 힙힌지 패턴의 느낌으로, 그래서 어깨가 골반보다는 좀 더 올라갈 수 있게 하시고 무게중심은 발의 앞꿈치에 더 실어지게. 지금 좋아요. 이제 꾹 눌러서 다리까지 펴보시고, 그렇죠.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무릎 접어 척추는 펴되 길어지기. 네. 무릎 사이 밖으로 일 센티미터만 더 벌려보세요. 네, 그렇죠. 자, 거기서 왼손으로 페달을 눌러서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 그럼 오른 팔꿈치는 약간 구부려지죠? 네, 제자리 돌아오고 필요하시면 무릎도 움직여도 좋습니다. 반대로 회전. 네, 돌아오고. 자, 두 번 더. 왼손 누르면서 회전해 보세요. 왼쪽으로. 네, 돌아오시고 오른손 누르면서 회전. 네, 그렇죠. 편안하게 움직이세요. 한 세트 더 갑니다. 네, 왼손 누르며 가슴을 오른쪽으로 회전해 왼쪽 갈비뼈와 오른쪽 골반뼈가 가까워지게 돌아오고 반대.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 이제는 골반을 뒤로 굴려 일어나세요. 제자리. 허리 괜찮으세요? 네, 그럼 이번에 페달을 다시 연결시킵니다. 네, 연결시키고 어, 어떻게 하시냐면 핸들바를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제거하시냐? 작은 나사 돌려주시고 잠근 레버를 당겨주시면 핸들바 뽑아질 거예요. 그래서 바닥 쪽에 조심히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 잠깐 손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쭉 한쪽 옆에 둘게요. 그 다음 창문을 바라보고 서시는데 어떻게 서, 아, 이쪽 바라보고 우리 모두 다 왼쪽 발이 기구, 체어, 체어 기구 옆에 올 수 있게 하고 오른 무릎은 페달 위에 올려놔 보세요. 네. 이때 왼발의 위치는 우리 핸들바 있던 위치에 가깝게 해주시고, 네, 오른 무릎은 페달 위에, 오른쪽 페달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오른쪽 페달에 완전히 일어나 보세요. 그럼 오른 엉덩이, 왼 엉덩이 힘이 들어가죠. 두 팔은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 페달 네, 이렇게 좀 불편하시면 막대기 옆으로 빼주시면 돼요. 네, 그렇죠. 골반은 수평이고 무게중심이 왼발에 모두 실린 상태에서 골반은 수평이 되게 오른 페달 약간 눌러보세요. 그럼 수평이 맞춰지죠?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왼쪽 허벅지 밖으로 외회전시켜서 엉덩이 힘. 천천히 페달을 누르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힙힌지를 만들어줘요. 네, 이때 왼무릎 조금 더 뒤로 숨기시고 조금 더 뒤로, 더 뒤로. 그렇죠. 왼발 밀어내면 일어납니다. 우리 왼쪽 세 번째 발가락을 가운데로 맞춰보시고, 네, 조금 더 앞꿈치 안쪽으로, 네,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으로. 다시 한번 힙을 뒤로 움직일 수 있게 페달 눌러보세요. 그렇죠? 손끝은 더 앞으로, 힙을 더 뒤로 빼줍니다. 다시 일어나고 조금 더 무릎이 더 뒤로 숨어지게. 다시 셋. 네, 이제 상체 조금 더 세워주면서 무릎을 뒤로 더 숨겨보세요. 네, 돌아오시고 두 개에다 손 안 닿게 뒤로, 네, 엉덩이 더 높게. 그렇죠. 돌아오시고 마지막 하나 더. 네, 우리 척추 더 조금 펴볼까요? 네, 거기서 왼쪽으로 회전. 이때 힘드시면 오른손 매트 잡으, 체어 매트 잡으시고, 네, 다시 돌아오기. 일어납니다. 연속해서, 자, 먼저 앉으시고 엉덩이 뒤로 회전. 그렇죠. 오른팔 더 뻗어내면서 회전시켜보세요. 네, 돌아와서 제자리 일어나시고 잡아도 괜찮습니다. 자, 하나 더 힙을 뒤로 빼주시고 왼무릎 밖으로 일 센티미터 벌리고 가슴 회전. 그렇죠. 돌아와서 제자리 일어나세요. 풀어주기. 엉덩이 힘 들어오나요? <laughs> 아, 네네. 반대쪽. 혹시 무릎 아프진 않으세요?
멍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머.
하필이면.
네. 그래서 기구 너무 가까이면 좀 부딪히니까. 네, 옆에 서대 오른쪽 세 번째 발가락이 정 가운데 올 수 있게 정렬 맞추시고, 네, 그렇죠. 그리고 왼 무릎 페달 위에 올리되 섰을 때 골반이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필요하시면 왼쪽 페달 살짝 누르세요. 자, 괜찮나요? 자, 두 팔은 앞으로 나란히. 자, 오른 허벅지 바깥쪽으로 더 돌려보세요. 자, 거기서 페달을 누르는 힘으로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뒤로 향하도록. 오, 지금 좋아요. 네, 그렇게 다시 일어나시고. 자, 둘, 네, 세 개 더 갑니다. 네, 마시면서 이동. 뒤로 많이 가보세요. 네, 무릎 더 숨겨주고 엉덩이 더 높게. 네, 일어나고. 자, 두 개 더. 오른쪽에 집중해 보세요. 그렇지. 팔은 더 뻗어내주고 제자리. 자, 마지막 하나 더. 네, 유지. 척추 더 펴주시고 오른쪽으로 회전해 보세요. 자, 왼팔 밀어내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일어나기. 조심조심. 먼저 내려가시고, 음, 그렇죠. 회전하고. 네, 돌아오고 일어나고 마지막 하나 더 돌리고 앞으로 일어나서 제자리 <laughs> 쉬어줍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이제 페달 연결했죠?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쪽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음, 서보도록 하죠. 그래서 페달은 연결, 어, 페달 연결시키세요. 페달 연결시키시고 이제 이 상태에서 양팔 옆으로 내려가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다리를 접으시고 머메이드. 오른발을 옆으로 조심스럽게 뻗어보세요. 양팔을 옆으로 벌립니다. 그렇죠? 벌리고 이제 왼쪽으로 내려가셔서 페달 잡고 기울여 보세요. 쭉 다시 올라오시고 두 번 더 내쉬며 내려갑니다. 그렇죠? 자, 돌아오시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오른발 지지한 상태에서 내려가 보세요. 더 길어지게. 자, 거기서 가슴을 페달 쪽으로 회전시켜 두 손 모두 페달을 잡습니다. 네, 양손은 어깨 너비. 자, 오른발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아래로 더 숙여보세요. 숙이고 이제 스완하듯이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척추 신전시킬 때 페달은 올려주면서 가슴을 더 들어 올려보세요. 네. 다시 내쉬며 숙이고 자, 두 번 더 페달 올리면서 동시에 머리 가슴을 들어 가슴을 더 펴보세요. 한 번 더 내려가시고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쭉. 다시 마지막으로 내려가신 다음 이제 오른 다리를 골반 높이로 들어 올려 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척추 좀 더 펴질 수 있게 페달 조금 올려줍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다리만 내려보셨다가 다시 올려보세요. 엉덩이 힘으로. 자, 한 번 더 다리만 내리고 올려주고, 자, 마지막 올려주고. 이제 올린 상태에서 이제 왼손은 오른손 있는 페달 쪽 잡으시고 오른손은 접은 다리 앞쪽 기구를 잡으세요. 네, 기구 잡고 몸을 사이드로 돌려줍니다. 이제 왼쪽 페달 조금 더 눌러서 옆구리 길이 같아지게 만들어 주시고 가슴은 앞쪽, 오른다리 골반 높이로 들어 올리세요. 그럼 사이드 플랭크가 만들어지죠? 자, 괜찮으시면 오른손은 옆으로 뻗어냅니다. 네, 그렇죠. 골반 중심 잡으시고 등을 뒤로 조금 더 보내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밴딩되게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올라와 보세요. 다리는 높은 상태에서 네, 다시 내려가고 불안하시면 오른손 매, 그 기구 잡으셔도 좋습니다. 다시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배 들고. 이때 가능하시면 오른다리 골반 높이. 다시 내려가 보세요. 그렇죠. 이제 오른다리를 좀 더 뒤쪽으로 보내어서 엉덩이 힘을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배 들고 내려가셨다가 오른다리 바닥에 내리시고 발끝 바닥 상체 세워 일어나세요. 네, 뒤돌아 턴 반대쪽 갑니다. 이제 오른다리 접으시고 양팔은 옆으로 뻗습니다. 자, 내쉬면서 오른손 페달 누르고 옆으로 기울여 보세요. 네, 기울일 수 있는 만큼 기울이시는데 왼발은 꾹 눌러줍니다. 자, 올라오시고 완전 올라오신 다음 두 번 더 내려가 보세요. 저 왼팔은 귀 옆으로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네, 돌아오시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우리 왼쪽 측면 늘어나게 기울여 보세요. 네, 기울였죠. 자, 가슴을 페달 쪽으로 회전시켜 두 손 페달 위에 올려주시고 손 넓게. 네, 좋습니다. 아래로 숙여보세요. 돌아올 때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등 펴줍니다. 다시 앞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네, 돌아오시고 좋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쭉쭉쭉. 자, 마시면 돌아오신 다음 자, 내려가서 마지막 한 번 더 내려가셔서 내려 어디까지 내려가냐. 내 골반과 어깨가 같은 선상이 될 때까지. 그리고 왼다리를 엉덩이 힘으로 들어보세요. 그렇죠. 내려주고 두 번 더 내리고 가슴은 회전된 상태 한 번 더. 그렇죠. 저 골반은 출입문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거기서 오른손을 왼손 있는 페달이나 가운데 페달 잡으시고 몸을 출입문 쪽으로 돌려서 가슴도 출입문을 바라볼 수 있게. 네, 가능하시면 네, 왼손 천장 뻗으셔도 좋고 아니면 옆으로 뻗어도 괜찮고 힘드시면 기구 잡아도 됩니다. 이때 엉덩이 높이만큼 다리도 올려보세요. 그렇죠. 여기에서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배 들어 올려 bending을 만들어 줍니다. Side bend. 다시 내려가고 허리부터 가슴 순으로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올 때 머리부터 올라오세요. 그래서 왼다리 엉덩이 힘으로 더 뒤로 뻗어주시고 내려가셨다가 자, 마지막 하나 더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왼다리 더 올려서 네, 진행합니다. 잘하셨어요. 자, 내려가시면 이제 왼손 다시 페달 위에 올리시고 양손 넓게 그리고 왼발 내려주고 천천히 일어나셔서 돌아옵니다. 네, 반대쪽과 다른 모양으로 올라왔죠. 혹시 불편한 거 없으셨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서시냐면 지금 기구 측면에 서셔서 앞을 바라보고 이렇게 서보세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발이 체어 베이스 안쪽 라인과 같은 선상에 되게. 네, 그리고 좀 더 뒤로 한 발짝 이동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안쪽 발이 와야 되겠죠? 네, 조금 더 바깥쪽으로. 그리고 이 로드가 불편하시면 살짝 밀어내셔요. 조금 더 왼쪽으로 더 이동. 네, 그리고 살짝 뒤로 더 이동. 두 발은 십일자입니다. 조금 더 왼쪽으로. 네, 좋아요. 두 팔 만세하시고 숨을 내쉴 때 머리 숙이고 가슴 숙이고 오른손 페달을 짚어 아래로 내려갑니다. 네, 아래 내려가시고. 네, 그럼 몸의 뒤쪽이 조금 풀어지죠? 다시 척추를 수직으로 기역자가 되게 세워보세요. 기역자가 되게. 그럼 골반과 어깨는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사타구니 접어주시고 필요하시면 무릎 살짝 구부리세요. 네, 이제 오른손은 페달을 누르시고 상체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이때 오른발의 무게를 더 단단히 실어보세요. 다시 전 단계로 돌아오시고 기역자 모양, 이제 오른발에 힘 싣고 회전합니다. 저 돌아오시고 무릎 펴서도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 한 번 더. 네, 그렇죠. 그래서 가슴을 회전하시되 꼬리뼈부터 정수리 일직선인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제자리, 이제 골반 뒤로 굴려 일어나셔서 마무리합니다. 네, 반대쪽 서볼까요? 네, 맞아요. 막대기 뒤로 좀 더 옮겨주시고 두 팔 만세. 네, 숨을 내보낼 때 팔과 함께 머리 숙이고 가슴, 척추 말아 왼손 페달 잡고 눌러줍니다. 그렇죠.
골반부터 세우시되 기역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거기서 왼발에 무게를 싣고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죠. 자, 돌아오시고 두 번 더 가보세요. 기역자 모양의 상태에서 제자리. 자, 마지막 한 번 더. 돌아옵니다. 골반 뒤로 굴려서 서서히 일어나세요. 네, 뒤돌아 턴하시고, 자, 체어 수업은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